한 주간 평안하셨어요? 주현절 여섯 번째 주일 예배에 오신 교우 여러분들을 모두 환영합니다. 이번 주에는 설 명절이 있죠. 가족들끼리 또 친지와 만날 때 기쁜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요. 이미 우리 민족의 명절은 지난주에 시작된 것 같습니다. 우리 민족만이 아니라 세계인의 축제가 평창에서 벌어졌는데 사실 제가 올림픽에 이렇게 열광하는 사람이었는지 몰랐습니다. 예전에는 그렇게 스포츠를 그렇게 가까이 하지 않았던 사람인데요. 아무튼 마음이 기쁩니다. 남과 북의 그런 만남이 기쁨과 감격을 주고 있는데 어떤 중요한 전기가 이번에 만들어졌으면 하는 바람과 기도가 마음속에 담겨 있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부터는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40일 동안의 신앙의 훈련과 다짐, 이것이 부활의 언덕을 오르는 그런 우리가 걸어가야 할 신앙의 계절일 텐데요. 함께 걷기를 바랍니다. 둘러보시면 많은 자리가 비어 있는데 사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청년들 30명이 지금 겨울 들살이에 가 있습니다. 새날 청년회 회원들 17명, 또 청년 신도의 12명이 전주와 정읍에서 지금 금요일과 어제부터 오늘까지 겨울 들살이를 갖고 있습니다. 김정원 목사님과 조은화 목사님이 동행하고 있는데요. 잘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가 여러 과제들을 안고 있지만 그 가운데 중요한 과제가 청년들이 가진 믿음과 그 삶을 격려하고 지지하고 돕는 것에 있다고 봅니다. 우리 교회가 그 과제를 금년에 잘 이루어갈 수 있도록 관심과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예배에 처음 방문하신 분께서는 카드를 작성해 주시면 예배를 마치고 소개하고 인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제 마음을 모아서 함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징소리가 세 번 울릴 때 생명과 정의와 평화의 말씀이 우리 마음을 씻고 주님께 예배드리는 경건한 마음을 우리가 갖기를 원합니다.
하느님, 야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해 뜨는 데서 해 지는 데까지 온 세상을 부르셨다. 더없이 아름다운 시온산에서 하느님 눈부시게 나타나셨으니 우리 하느님 행차하신다. 조용조용 오시지 않고 삼키는 불길을 앞세우고 돌개바람 거느리고 오신다. 당신 백성을 심판하시려고 위로 하늘을 부르시고 또 땅을 부르시며 이르신다. 나를 믿는 자들을 불러 모아라. 제물을 바치고 나와 계약 맞은 자들을 불러 모아라. 하느님께서 재판관이시라. 하늘이 그의 공정하심을 알린다.
해가 돋는 데서부터 해가 지는 데까지 주께서는 심판받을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늘들이 선포한다. 하느님은 공의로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직도 매서운 추위가 계속되는 이 아침에 hyanglin 식구들이 함께 마음 모아 예배드릴 수 있는 은총을 주시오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유난히도 길고 강한 이 추위가 우리 인간들의 끝없는 사치와 욕심, 자연의 순리를 거스린 환경 파괴로 인한 지구온난화의 결과임을 깨닫게 하시고 다시 한번 저희들의 삶을 돌아보고 반성하며 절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지금 평창에선 행동하는 평화란 슬로건으로 평화를 염원하는 동계올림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남북의 지도자와 세계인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평창의 하늘에 펼쳐진 아름다운 개막식과 한반도기를 앞세우고 아리랑이 울려 퍼지는 가운데 남북 선수들의 동시 입장과 성화 봉송 모습은 가슴을 뭉클하게 하였습니다. 살얼음을 걷는 듯한 아슬아슬한 한반도 긴장 속에서도 한가닥 평화의 희망을 안고 어렵게 출발하였습니다. 북미 간 극한 대립의 고리를 끊고 남북 정상이 만나 화해하고 이 한반도에 항구적인 평화체제를 이루는 소중한 계기를 만들어낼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정의로우신 주님, 며칠 전 삼성 이재용 부회장의 어이없는 판결을 보면서 아직도 정경유착의 고리를 끊고 적폐를 청산하며 평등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이루어가는데 너무도 많은 걸림돌이 있음을 다시금 느꼈습니다. 비록 어렵고 힘들더라도 이번만큼은 반드시 과거를 청산하고 새롭게 출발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정의를 세우고 평화를 이루어가는 일에 저희 자신부터 정의롭고 평화로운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로우신 주님, 향린 공동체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겨울 두살이 중인 청소년부 임원, 새날 청년회, 청년 신도회에 함께하여 주시어 새로운 힘을 얻고 알찬 한 해를 준비하게 하시며 향린의 미래를 이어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유아 유치부 어린이들에게도 같은 은혜를 주시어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자라게 하옵소서. 계속되는 차가운 날씨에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시며 특별히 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교우들에게 치유의 은총을 내려주시고 애타는 심정으로 돌보는 가족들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주님, 지금 향린의 미래에 매우 중요한 교회 부지 매각 여부에 대한 교인들의 의견을 모아가는 중입니다. 마음을 모아 현명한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성가대와 이양의 찬양을 기뻐 받으시고 말씀을 증거하시는 김희헌 목사님께 강건함을 주시며 열린 마음으로 기다리는 저희들에게 귀한 은혜와 깨달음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이어지는 침묵기도를 통해 어려움에 처한 이들과 함께 하시는 당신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이 모든 감사와 간구를 절망 가운데 희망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